묘청은 단지 승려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늘과 별을 읽는 예언가였고, 고구려의 영광을 되찾고자 했던 이상주의자였습니다. 당시 고려는 금나라에 사신을 보내 조공을 약속하며 몸을 낮추고 있었습니다. 한때의 오랑캐였던 금에 무릎을 꿇으려는 문벌귀족들, 그 선두엔 김부식이 있었습니다. 이에 묘청은 분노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섬기지 못하고 어찌 남의 발 아래 살 수 있단 말인가? 서경에 대화궁을 짓고 천개라는 새 연호를 선포한 그는 그 순간만큼은 고구려의 기개를 품고 독립의 깃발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러나 그 깃발은 오래 펄럭이지 못했습니다. 김부식은 역적이라는 이름으로 묘청을 베었고, 서경은 다시 조정의 그늘 아래 들게 됩니다. 그 사건은 역사책에는 묘청의 난으로 기록되었지만, 신채호는 그 반대였습니다. 단재는 말했습니다. 묘청이 승리했다면, 이 민족의 역사는 자주성과 진취성을 지녔을 것이다. 그러나 김부식이 남긴 삼국사기는 발해를 외면하고 중국의 사서에 근거하여 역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그 결과 조선의 역사는 오랜 세월 사대와 보수라는 사슬에 묶여버리고 말았습니다. 묘청의 난은 패배한 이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되묻습니다. 당신은 진취적인 묘청의 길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안정을 택한 김부식의 길을 따를 것인가? 역사는 살아있습니다. 그날 서경의 하늘 아래 타오르던 묘청의 외침이 아직도 우리의 가슴속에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